할렐루야, Happy Christmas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동방 박사들과 목자들 이 같은 제목으로 은혜 말씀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요한복음에는 그 스토리가 전개되어 있지 않습니다. 마가복음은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은 그 장면부터 시작을 하고요. 요한복음은 창조로부터 거슬러 올라가서 예수님의 그 origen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마태 그리고 누가밖에 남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마태복음에 보면 동방 박사들이 나타납니다. 그들은 별을 보고 예루살렘에 왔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유대인의 왕이 어디에 났느냐? 우리가 경배하러 왔노라. 바로 그때 헤롯 왕을 비롯하여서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랐다고 하였습니다. 결국에 저들은 계속해서 별을 따라 베들레헴으로 향했고, 그리고 예수님이 탄생하신 바로 그곳에 들어가서 황금, 유향, 그리고 몰약이라고 하는 예물을 예수님께 바침으로써 예수님을 경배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은 똑같은 말씀인데 다른 관점에서 이것을 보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은 동방에서 온 박사들을 말하고 있지 않고 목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9절, 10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나타납니다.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하면서 예수님에 관한 그 메시지를 주의 천사로부터 목자들이 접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명한 그 말이 남겨지죠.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어쨌든 저들이 예수님이 탄생하신 그곳에 가서 예수님을 알아보고 천사들이 말한 그곳에 대해서 쭉 이렇게 요셉과 마리아한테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20절 말씀에 보니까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이랬습니다. 예수님은 구유에 태어나셨죠. 강보로 싸인 채 바로 그 여관에 묵을 곳이 없어서 구유에 태어나셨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보통 사람들의 인식 속에는 예수님이 굉장히 pobrecito하게 이렇게 탄생하신 그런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 살펴보았듯이 동방 박사들 그리고 목자들, 더 나아가는 천군 천사들, 이렇게 사람들의 축복 속에 예수님이 탄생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말씀이 주는 그 메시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요, 복을 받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그것은 사람이 함께하는 축복을 받는다 하는 것입니다. 제가 근래에 한국에 관한 책을 하나 썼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번 주에 어떤 출간 그 여부가 잘 결정이 되어서 마음이 너무나 행복한 그런 시점에 와 있습니다. 신앙서적을 그동안 저는 아주 많이 썼습니다. 몇십 권을 썼는데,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한국에서 관광을 오잖아요. 그러면은 우리는 부에노스아이레스로 먼저 들어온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 남미 여행이라고 하는 것을 할 때에 우리나라에서 그거 한 1,500만 원 정도 들거든요. 굉장히 비싼 그런 빠케테입니다. 그런데 칠레에서 어디로 가느냐? 깔라파테를 보통 먼저 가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부에노스아이레스 구경을 합니다. 그리고 부에노스아이레스를 지나서 이과수 폭포를 구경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바로 한국으로 들어가는 그런 코스가 아주 오래전부터 그렇게 좀 굳혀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부에노스아이레스를 방문할 때 어디를 방문하느냐? 물론 여러 군데가 있어요. 그런데 까제 코리엔테스에 가면은 엘 아테네오라고 하는, 예전에는 그 엄청난 큰 teatro, 그 극장이었는데요. 그게 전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서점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어떤 리모델링을 많이 한 것도 아니어서 그곳에 들어가면 굉장히 뭔가 웅장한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 그런데 저는 그곳을 갈 때마다 기도하는 것이 뭐냐 하면은, 하나님, 이 한국에 관한 책들이 이제 더러 있거든요. 그런데 한국에 관한 것을 설명할 때 좀 영적인, 네? 우리나라 사람들이 예수님을 잘 믿어서 오늘 이렇게 잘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좀 영적인 관점에서 다룬 책이 없다고 하는 것에 제가 좀 비통을 <laughs> 느껴가지고 그래서 그것에 관한 책을 썼는데요. 이번에 하나님께서 좋은 또 사람을 붙이셔가지고 그래서 엘 아테네오에 제 책이 한 4개월 있으면은 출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사람들의 많은 축복 가운데서 또 4월에 아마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빠르면은 4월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출간 기념회를 갔는데 그동안에는 교회에서만 이렇게 가졌거든요. 그런데 국회, Congreso de la Nación, 국회 한 가운데서 저희가 또 출간 기념회를 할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렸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축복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말할 때, 야, 이게 참 2023년 어떻게 마무리할까 걱정도 근심도 <laughs> 많이 했었는데 또 시국이 시국인 만큼, 그런데 이렇게 사람들의 축복 가운데서 마무리할 수 있게 되었음을 너무나 또 감사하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 사람들의 축복 속에 내가 무엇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 이토록 중요한데요. 우리 아르헨티나 성령의 교회 아무래도 가장 큰 축복은 바로 여러분, 유튜브 105명의 우리 성도님들, <laughs> 주일 아침에 이렇게 또 온라인으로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만나는 한 분 한 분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사람들의 축복 속에 이렇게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 어려운 그런 환경이 있잖아요. 왜냐하면 예수님도 <clears throat> 구유에서 태어나셨고, 그리고 뭐 인구조사로 그 멀리서 뭐 와라 가라 뭐 이런 환경 속에서 이렇게 탄생을 하셨는데, 오늘 우리의 시국을 보면 참 특별히 이 아르헨티나가 경제적으로 저는 그동안 세어보니까 19년이 되었는데요. 어렵다 어렵다라고 하는 것은 항상 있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이야기를 또 일반 어떤 현지인들 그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지금이 가장 어려운 때입니다. 가장 어려운 때입니다. 막 이런 소리를 굉장히 저는 많이 들으면서 살아왔는데, 그런데 이번에는 정말인 것 같아요. 이번엔 정말인 것 같아요. 지금 아르헨티나는 뭐라 그럴까요? 지금 아주 엄청난 아이스버그에 확 그냥 부딪혀서 나라 전체가 이제 폭망할 그런 시기거든요. 그런데 바로 이때 별로 뭐 경제적으로 어렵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밝지도 않고 좀 이렇게 있는 시국인데, 그런 가운데서도 여러분, 사람들의 축복 속에 함께 한 주님을 섬기면서 이 어려운 고난을 하나하나 헤쳐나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참 하나님께서는 그 창조의 질서를 보면은 결코 혼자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항상 사람들이 함께하는 그 축복을 받게 하셨습니다. 아담에게는 하와가 있었고요. 아브람에게는 사라 그리고 롯이 있었죠. 모세에게는 아론, 미리암, 여호수아가 있었습니다. 다윗에게는 요나단이 있었고요. 모르드개한테는 에스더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역을 하셨을 때에도 세례요한이 있었고 베드로 그리고 수많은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에게는 실라 그리고 더 나아가 바나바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돌아가서 어떻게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나요? 예수님은 아빠 요셉, 엄마 마리아, 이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축복 속에, 즉 동방에서 온 박사들, 그리고 양을 치고 있던 목자들, 더 나아가 천군 천사들, 예수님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 탄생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은 사람들이 함께하는 축복이 이같이 넘칩니다. 그러나 언제까지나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막연히 함께 있는 것이 아니고 오늘 우리 모임 가운데 임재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는 귀중한 우리의 모임, 바로 이것이 예배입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 은혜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